안녕하십니까. 황회장TV의 황회장입니다. 양말 장사하는 황회장인데 여기가 고양시 일산 서구 주엽동에 있는 강촌마을 8단지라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 단지 내 상가 지하 여기가 03호인데 실평수가 15평입니다. 그래서 여기 원래 배달 업종을 하던 곳인데 나가서 제가 여기 싸게 임대를 내놨습니다. 보증금 300에 월세 35만원, 관리비, 기본 관리비 한 5만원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수도도 있고 전기도 다 들어와 있고, 그래서 여기를 제가 이제 임대 내놓으면서 여기 앞에 청소하려고 지금 폐기물 업체 아시는 분들 불러가지고 여기 지금 다 청소하고 있습니다. 입구를. 그리고 여기 앞에 요거는 피가 아니고 페인트입니다. 페인트. 그래서 페인트에서 흘러가는데 해필이면 빨간 페인트라 꼭 무슨 피처럼 돼 있는데 피는 아니고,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치우시는 분들이 치우시고, 그리고 여기 내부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사무실이나 뭐 아무튼 배달하실 분이나 여기도 주엽역하고 가까워서 쓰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일부러 이거는 제가 여기가 15평이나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넓어요. 그래서 여기 환풍기 이것도 제가 뜯진 않았어요. 이것도 설치하려면 한 300만 원씩 줘야 되기 때문에 혹시 또 배달업종 하실 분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혹시 쓰실 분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 제가 전화번호 남겨놓겠습니다. 그래서 엄청 싸게 이제 임대를 내놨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상가는 안 쓰고 사무실 용도로 상관없고, 또 비상주 사업자라고 그래서 상가는 안 쓰고 사업자만 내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. 개인이나 법인. 이종 분생이라 웬만한 건 다 나오고 또 용도 변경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쓰실 분들은 아무튼 상가 필요하시거나 그러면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